또 오랜만에 이렇게 아동부 학생부, 아동부 같이 해서 또 예배를 또 드리게 되네요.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성찬의 기쁜 소식이 또 우리뿐만 아니라 주변에게도 전해지게 하시고 또 먼저 우리가 주님의 탄생으로 인해서 기뻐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말씀 가운데 새 힘을 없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의 그 탄생이 없었으면 어떻게 되죠? 우리는 살다가 죄값 치르고 이제 지옥에 가는 거죠. 그게 이제 우리의 일생의 수순입니다. 하지만 주께서 우리 죄를 사해 주시고 용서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제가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와 사이에 멀어진 간극, 죄로 인해서 멀어진 간극을 예수님께서 중간에 채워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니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 그냥 한 세상 살다가 또 사라지고 또 영원한 죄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 예수님께서 구원하시고 은혜와 충만함으로 함께 하셨다라는 사실을 또 어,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 땅 가운데 사람의 온전한 가치, 마음의 중심, 인생에 있어서 행복과 기쁨, 소망과 모든 것이 다 한 글자로 정리하면 예수 그리스도고요. 또 성경에 있어서의 여러 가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의 다양한 말씀이 있지만 그 모든 것들이 다 그리스도 예수 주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보는 것도 기도하는 것도 예수님에 대해서 더 깊이 알아가기 위해서 말씀 보는 거고요. 이 교제함도 믿는 사람들끼리의 교제도 예수님이라는 그 주제가 빠지면은 세상 사람들과의 대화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모인 것도 다 예수님 때문에 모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어, 생명을 가지고 있다라는 건요, 신앙인들이 생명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모든 어, 사람들의 여정 가운데서 저 사람 생명이 있어. 하나님 보시기에는요, 그리스도 예수 주님이 내 안에 있는 사람은 살아있는 사람이고 예수님이 심령 가운데 없는 사람은 죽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근데 많은 이들이 스스로 죽었다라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며 살아가는 거죠. 인생은요, 어, 점점 삶을 살아가며 살아갈수록 야곱이 고백하잖아요. 그의 생명의 연한을 이야기하면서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라는 그 야곱의 고백이 그의 고백만은 아닐 거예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것들, 기쁨의 순간들도 있지만은 또 상처의 순간들, 여러 순간순간들이 겹쳐서 우리 인생의 이제 한 자락을 더 만들어가게 되는데, 그 어려움의 순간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결국 생명은 그리스도 예수 주님 되신다라는 거예요. 매년 이 성탄절을 통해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지 아니하였으면은 창조주 하나님과 우리와의 간극을 메꿀 수 있는 방법은 없게 됩니다. 우리가 스스로 죄값 치르고 영원한 사망 권세에 이를 수밖에 없어요.
이것은요, 우리가 동의하든 동의하지 않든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그 창조 질서 가운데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전부 다 백 퍼센트 이해할 수는 없어요. 백 퍼센트 이해할 수는 없어요. 뭐 그런 질문하잖아요. 조선시대나 뭐 고려시대, 신라시대 예수님 믿지 않고 예수님을 전혀 들어본 적도 없이 살다가 죽은 사람들은 천국 가냐 지옥 가냐. 이거 되게 심각하거든요. 못 들어봤어요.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결론 낼 수가 없어요. 그 무슨 방법이 있어요? 가서 천국 가서 물어보기 전까지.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선하시다. 그 선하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이 있을 것이다라는 그 소망감만 가지고 가는 거죠. 우리는 하나하나 봤을 때에 성경의 내용들도 백 퍼센트 다 사람이 이해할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선하시다라는 거. 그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선하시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볼 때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건 낮은 곳에 임하셨잖아요. 이 땅에 낮은 곳에 임하시고 예수님께서 고난 당하셨기 때문에, 이 땅에서 고난을 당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고난과 고통에 대해서 알고 있는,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 하늘에서만 다 예수님께서 지켜보셨으면 어떻게 됩니까? 하늘에서 보셨으면 사람의 정말 고통이 무엇인지 몰라요. 하지만 주께서 이 땅에 육신으로 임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당하는 고통과 아픔, 배고픔과 또 피곤함과 또 육신적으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예수님께서는 알고 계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이 땅에서요, 성경에서 보면 예수님이 그 요셉이, 육신의 아버지 요셉이 목수잖아요. 거의 목수라기보다는 석공이에요. 나무가 많지 않아요. 나무는 많지 않아요. 대부분 돌이거든요. 돌을 다루는 직업. 그러니까 육신적인, 보통 이스라엘 민족은요, 아버지의 가업을 아들이 물려받아요. 그러니까 삼십삼 년의 공생애 가운데 아마 삼십 년은 아버지 일 도와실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돌을 다루는 일을 하시면서 고난과 어려움을 많이 경험하셨을 거예요. 육신적인 피곤함과 고통, 그 가운데서 예배하는 것들, 그러니까 여러 가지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시고, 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사람이 죄 앞에 얼마나 이렇게 쉽게 노출될 수밖에 없는지, 죄 앞에 쉽게 무너지는지 모든 것들 다 알고 계시고, 우리가 피곤하고 어려움 가운데서도 기도하는 것, 예배 자리에 나아가는 것 다 주께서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러니까 신앙생활 한다라는 건요, 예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왜 필요한가, 이게 동의가 되어야만 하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예수님 이래서 필요해, 저래서 필요해, 주님 이런 존재야, 아무리 얘기 들어도 별 소용없어요. 내 스스로의 마음 가운데서 내가 세상을 한 세상 살아가는데 예수님이라는 존재가 왜 필요할까? 그것이 동의가 되면은 믿음 생활할 수 있어요. 예수님 믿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왜 필요하냐? 첫 번째는요, 물론 다들 죽음 이후에 이 세상에 아무리 과학이 발달해도요, 처음 생명이 어떻게 시작되고 출발됐는지에 대한 것은 앞으로도, 지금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해결될 가능성은 없어요. 생명체 자체가 처음에 어떻게 시작됐는지 그것은 과학이 아무리 발달돼도 지금도 몰라요. 죽음 이후의 삶? 네? 모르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한 세상 살다 끝으로 알고 있지만은 또 그보다도 더 많은 사람들이 죽음 이후의 삶이 있다는 것에 대한 그 신뢰하면서, 그것을 신뢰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죽음 이후에 우리는 세상 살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천국을 바라보게 되고, 또 한 가지는요, 천국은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나중 얘기예요. 지금 하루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가 얼마나 기쁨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가. 환경은 어두워지는데 그 어두워진 환경을 내 안에서 내 마음과 생각을 바꾸고 스스로 노력해서 이 어둠 가운데 빛을 바라보면서 살아갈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비춰주신 그 은혜의 빛 가운데서 우리가 세상을 바라봤을 때에 하루하루 새해 먹고 나아갈 수 있는 그 기쁨과 소망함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 인간적인 연약함 모두 우리 스스로가 잘 알고 있잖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땅 가운데서 소망 가지고 살아가는 것, 예수님이 내 인생 가운데 필요한 것은요, 이 땅뿐만 아니라 죽음 이후의 삶, 또 이 세상에서의 삶의 여정 가운데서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들, 또 이기고 나아갈 수 있는 부분들이 생각만큼 많거나 크지 않다라는 거예요. 사람의 연약함, 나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본질적으로 기억하고 내가 세상 풍파 앞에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에 대해서 깨달아 알게 되면 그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왜 내 인생에 예수님이 필요한가? 이천 년 전에, 그것도 우리 동네도 아니고 고대 근동 그, 그 지방에서 있었던 그분이 도대체 내 인생 가운데 왜 필요한가? 이것이 조금씩 조금씩 동의가 될 거예요. 주님께서는 하늘에만 계신 것이 아니라 육신을 통해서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은요, 이 시간 영으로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함께 하심을 통해서 우리와 교제하고 동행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날마다의 삶의 여정이 기쁘고 행복한 삶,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의 생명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아주 소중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주님 보시기에는 세상 어떤 천하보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귀하신 거예요. 그 귀한 우리를 통해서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거죠. 그래서 모든 설교의 제목, 또 인생에 있어서의 주제의 중심, 기도하는 이 정점, 예배의 정점, 내 삶의 목표와 기대함과 소망의 정점, 한마디로 그리스도 예수 주님 그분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삶의 주인 되시는 분, 이 성탄절에 왜 우리가 기쁘게 모여서 예배하고 찬양하고 주님께 나아가는가, 이런 순간순간들. 그러니까 삶에 있어서요, 힘들고 어려움의 순간을 만났을 때에 내가 뭐가 부족할까? 내가 뭘 더 해야 되지? 또 그것을 넘어서서 주변 사람들이 나에게 더 해줘야 되는데, 아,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이렇고 저렇고 주변 환경이, 그게 아닙니다. 그냥 한 가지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성만 돌아보다 보면 주님께서 내 안에 영원한 소망과 기쁨 되셔서 내 삶을 만들어 가시고 다듬어 가시고 정말 기쁨을 잃어버리기 쉬운 그 연약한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빛으로 비춰주셔서 새해 먹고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바쁘고 분주한 삶의 여정 가운데서 마음속에 주님 잃어버리지 않고 끝까지 생명 되신 주님 발견하면서 나아가고자 했을 때에 어려움의 순간에 내 안에 계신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내 내면의 소리로 말씀하시는 그분의 어, 말씀 앞에 귀를 기울이시고 은혜와 충만함 가운데 새해 먹고 나아갈 수 있게 되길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의 사랑 가운데 또 부르시고 인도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주께서 낮은 곳에 임하셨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바라보고 주목하는 화려한 곳이 아니라 작은 곳, 낮은 곳에 임하여 주셨습니다. 주께서 낮은 곳에 임하심으로 인하여서 또 우리의 마음을, 또 우리의 연약한 모든 것들을 또 미리 경험하시고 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관하여 주심을 또 보게 됩니다. 주님, 날마다 삶의 여정 가운데 주인 되셔서 일하시고 은혜와 충만함을 함께해 주셔서 생명 되신 그리스도 예수로만 강건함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그리스도 예수 주님의 그 이름, 존귀하신 이름을 주목하게 하시고 그 이름 때문에 기뻐하고 또 그 이름의 의미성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주인 되셔서 영광 받으시고 은혜 위에 은혜 충만함을 더해 주시며 내 안에 영원한 기쁨과 소망함 되시는 그리스도 예수 주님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크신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